안녕하세요. 집드리TV 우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인천 숭의동에 위치한 신축 분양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 오픈한 지 일주일도 안 된 아주 따끈따끈한 현장이에요. 위치는 도원역, 제물포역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요. 한개동 18층 128세대로 이루어져 있어요. 정말 아름다운 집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집 구경하러 한번 가보실까요? 자, 이곳은 전실입니다. 전실 보시면 지금 신발장 보세요. 와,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의 신발장이 지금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총 12칸의 신발장 시공이 되어 있어서 수납하기에는 걱정이 없으실 것 같고요. 지금 띄움 시공으로 데일리 신발, 안 쓰시는 데일리 신발도 보관 용이하실 것 같고요. 지금 허리 선반도 되어 있어서 제가 좋아하는 허리 선반이죠. 여기다 디퓨저나 각자 이쁜 식물들 꾸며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다 보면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와, 들어오시자마자 우와라는 소리가 나오는 집인 것 같아요. 보시면 거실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거실 같은 경우는 지금 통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어마어마하게 더 좋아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은 실크 벽지로 마감되어 있고 이쪽도 실크 벽지로 고급스러운 실크 벽지로 마감재가 되어 있습니다. 소파 자리 보시면 한 6인용 정도, 6, 7인용 소파 나오실 것 같고요. 앞에 정말 보시면 거리감이 있어서 뭐 TV를 보시거나 하실 때도 가족들끼리 저녁 식사 하시고 나서 오손도손 얘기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게 나오는 공간인 것 같아요. 다음 주방으로 한번 봐보실게요. 놀라셨죠? 주방 보시면 이 길이가 어마어마하게 큰 주방이에요. 이쪽은 사각 싱크볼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인덕션 3구 잘 설치가 되어 있고 후드까지도 인테리어 후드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지금 식탁 대용으로 여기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뭐 조리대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보시면 전자레인지 들어가고 밥솥 여기다가도 전자레인지 둘 수 있고요. 냉장고 총 4대 들어갈 수 있는 이 공간 정말 크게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고요. 수납 공간 정말 많이 잘 되어 있어서 수납 걱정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바로 옆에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주방 옆 바로 옆 공간에 이렇게 워시타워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되어 있어요. 여기가 이제 단차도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뭐 물이 새거나 이런 걱정은 없으실 것 같고요. 이 공간 수납장이 여기에 짜여져 있어요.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공간에다가 뭐 세제나 뭐 용품들 놓고 사용하시기에 정말 편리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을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안방도 보시면 사이즈가 엄청나게 큽니다. 지금 현재 침대가 가운데에 들어와 있는데요. 만약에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침대를 놓으시고 나서 이쪽은 따로 드레스룸을 짜셔도 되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시스템 행거로 드레스룸으로 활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어서 쾌적한 환경으로 거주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안방 또한 창문이 정말 크게 나 있어서 바깥에서 채광이나 환기 걱정 없으실 것 같습니다. 안방 부부 욕실 소개해 드릴게요. 부부 욕실 보시면 사이즈는 많이 크지는 않아요. 하지만 정말 이쁘게 시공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런 디자인 또한 저는 호텔 같은 데서도 많이 본 것 같은 디자인인 것 같고요. 슬라이드 미러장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안쪽에 보시면 지금 샤워 수전 잘 이렇게 되어 있어서 마이크 수전이라고 하죠. 여기서 샤워도 가능은 할 것 같아요. 하지만 물은 조금 튈 것 같은데 다행히도 여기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요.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서 안방에서 또한 지금 샤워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두 번째 방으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곳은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인데 자녀방으로 쓰기에도 충분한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보시면 싱글 침대 두시고 책상을 두셔도 여유 공간이 많이 남고요. 이쪽 공간도 남아서 고객님들께서 자녀분들이 옷장이 필요하다 하시면 옷장 짜서 두셔도 될 정도의 큰 공간이 나오고요. 자녀분들이나 방을 쓰셔도 되고 아니면 또 서재로 쓰셔도 될 것 같은 방이에요, 크기가. 다음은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이런 다용도실 같이 딸려 있는 방인데요. 사실상 세 번째 방은 앞전에 있는 방들보다 크기는 많이 크지는 않은 방이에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서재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옆에 보시다시피 이제 세탁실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이쪽은 세탁실보다는 창고 용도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메인 욕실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 또한 인테리어 정말 눈에 띄죠. 일단 샤워부스 설치가 되어 있어서 물 튀거나 이런 거 방지해 주고요. 미러 슬라이드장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건이나 욕실용품 잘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공간들이 많이 남아서 여기다가 이제 양치하거나 폼클렌징, 비누 이런 거 다 두셔도 공간이 정말 많이 남는 공간이에요. 마이크, 제가 좋아하는 이런 마이크 샤워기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단차 시공이 되어 있어서 이쪽은 건식으로 사용하시고 이렇게 미끄럼 방지 하실 수 있는 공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인천 숭의동에 위치한 신축 분양 현장을 둘러보았는데요. 어떻게 마음에 드셨을까요? 저는 이 집을 보자마자 저 또한 살고 싶은 마음이 들었는데요. 이 현장 지금 현재 오픈한 지 일주일도 안 됐는데 벌써 분양이 20%나 완료가 됐다고 해요. 지금 최저 실입주로도 가능한 현장이고 지금 최저가 2억대부터 있다고 하시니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집들이TV의 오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